오늘 재밌는 뉴스 기사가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주식을 장기 투자하라. 예, 이 책의 원저자인 와튼스쿨의 제레미 시겔 교수가 미국 증시가 지금 골디락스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그러한 논평을 냈다라고 합니다. 자, 골디락스라는 표현, 예, 여러분들 익히 뭐 여러 경제 채널이나 뉴스 등을 통해서 많이 접하셨기 때문에 골디락스 좋은 얘기 아니냐, 예, 익히 다 아시는, 예, 용어죠. 자, 그런데요, 주식 투자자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현실 속에서 골디락스가 왔는지 혹은 아닌지 이것을요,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 분들은 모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자, <laughs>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날까요? 그리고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어볼 수가 있을까요? 오늘 증시토크에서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주식시장을 보다 보니, 예, 많은 부분, 예, 역사가 반복되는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자, 골디락스 장세. 자, 이게 뭔지 우리 살짝 알아보곤 가야 되겠죠. 골디락스. 이건 이제 영미권의 그 전래동화라고 해요. 골디락스라는, 예, 금발의 소녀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여자아이가 숲속을 헤매요. 숲속을 헤매다가 오두막이 하나 보여서 그냥 쑥 들어갔죠. 계세요 하고 똑똑똑 했더니 아무도 없어. 그래서 쏙 들어갔더니요, 저기 식탁 위에 그릇이 세 개가 있고, 예, 여기 막 음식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얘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 빨리 먹어야지. 아무도 없으니까 빨리 먹어야지. 이런 생각에 첫 번째 그릇을 만져봤더니, 아우, 너무 뜨거워. 아뜨. 그리고 두 번째 그릇을 만져봤더니, 아우, 이건 아차. 그리고 세 번째 그릇을 만져봤더니, 이게 딱 좋은 온도. 딱 좋은 온도. 그래서 후루룩 쩝쩝 후루룩 쩝쩝 하면서 저 세 번째 그릇에, 예, 그 스튜, 예, 스프를 맛있게 먹었다고 해요. 저 딱 적당한 온도, 예, 뜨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차갑지도 않은 저 딱 적당한 온도를 따와서요, 경제학이나 혹은 금융시장에서 저 전래동화의 주인공인, 예, 소녀 골디락스의 이름을 인용해서, 예, 골디락스라는 경제 용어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에서 경제학에서는 인플레이션이 적절하거나 낮고 경제 성장이 꾸준한, 뜨거운 건 아닌데 그래도 꾸준한 이러한 상황을 의미하고, 금융시장 관점에서 보게 되면요, 예를 들어서 주식시장이다. 이게 폭등은 아니에요. 뜨겁진 않아. 그렇다고 해서 차갑지도 않아. 꾸준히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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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이러한 주식시장을 골디락스 장세라고 하는데, 제레미 시겔 교수가 지금 미국 증시가 그러한 상황에 들어가 있는 것이 아니냐, 그런 논평을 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모습이요, 생각해 보게 되면은 한국 증시도 약간은 비슷합니다, 요즘. 여러분들 제가 증시토크에서 자주 언급드렸지만 뜨거운 거 아니죠. 그렇다고 해서 차갑습니까? 차갑지도 않죠. 그냥 꿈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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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그런데 지금 주식시장에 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께 어떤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면 시장이 안 좋아요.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 물론 주식시장에 대해서 적당합니다. 저처럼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혹은 뜨겁습니다. 그렇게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전반적인 분위기는 시장이 차디 차다, 좋은 게 없다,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느냐? 저는 이러한 부분이 증시의 투자 심리에 반영이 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뭐냐면요, 지금 현재 주식 상황이 골디락스 장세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세요? 지금이 골디락스 장세야? 그럼 따봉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그런데 지금이 진짜로 역사 속에서 나중에 탁 뒤돌아보면 이야, 저때가 골디락스였네 라고 평가를 하더라도요, 지금 현 시점에서 투자자들은요, 골디락스라는 것을 인정할 수가 없는 게 현실입니다. 이게요, 우리가 2000년 이후 골디락스 장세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자, 지금 화면상에 코스피 종합주가지수를 띄워봤습니다. 2000년 이후에요. 2000년 이후. 2000년 이후면 뭡니까? 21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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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21세기 하면은 아주 꿈과 희망이 부풀어 올랐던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 21세기 되면 뭐 우주를 막 그냥, 예, 옆 동네 여행하듯이 다닐 줄 알았는데 <laughs> 어쨌거나 그 21세기 이후 증시를 보게 되면요, 골디락스 장세가 저는 두 번 있었다고 봅니다. 하나는 2003에서 2007, 또 하나는요 2009에서 2018년 초.
예, 이 두 번의 골디락스 장세가 있었다라고 보여져요. 이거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곰곰이 뒤돌아보시면요, 여러분들 이런 느낌을 받으시게 될 거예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2010년대 증시 어땠어요? 한번 평가해 보세요. 그러면 아, 이때는 뭐 땅 짚고 헤엄치기 아닙니까? 아, 이게 바로 골디락스지. 동의하시죠? 예. 그리고 2010년대 증시를 경험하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 참 답답한 시장이었는데 2003에서 2007 이때가 골디락스지. 예, 이렇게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막상 그 시점에서 투자자들은요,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이게 시장이 이게 왜 이렇게 재미없어, 손해만 보네. 그리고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경제는 파국이네. 예, 이러한 이야기들이 예, 뭐 매일같이 쏟아졌습니다. 물론 골디락스라는 표현이 간간히 뉴스에서 등장한다 하더라도 그것을 인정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았어요. 즉 사후적으로 뒤늦게서야 그때가 골디락스였네라고 예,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지금 현재 주식시장이 언제부터라고 평가될지 모르지만 골디락스라고 하더라도요, 지금 투자자 관점에서는 예, 골디락스 장세라는 것을 아마 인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게 현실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뭐냐면요, 주식시장에 회의감이 넘쳐나거나 비관적인 생각이 넘쳐날 때 오히려 그러한 시장은 골디락스 시장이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 자, 주식시장이요. 만약에요, 매일 상승한다고 봐요. 매일매일. 그러면 어느 순간 사람들은 뭐랄까, 미래에 대한 확신을 과하게 가지게 되면서요. 어떻게 됩니까? 매일 상승한다? 아유, 오늘 사놓으면 내일 수익이 나네? 매일 10%씩 상승해? 그러면은 뭐 10배 빚내와서 투자하면 다음날 어휴, 엄청난 수익이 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과도한 확신 속에 뜨거운 예, 배팅을 하겠죠. 그러다가 어느 날 조금이라도 꺾이기 시작하면 시장은 무너져 버리게 되고 심각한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에 반해서 회의감과 비관론이 가득한 시장에서는요, 시장이 올라가려고 한다? 아, 이거 아니야. 조금 있으면 또 꺾인다고. 그러면서 이게 올라가려다 약간 애매한 속도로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예. 뭐 어떤 경우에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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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결과적으로는 속도 자체가 느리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강세장은요, 이러한 특징이 나타나요. 투자의 대가 템플턴 경께서 격언을 하나 남겨주셨는데, 강세장은 비관 속에서 태어나 회의 속에서 자라며 낙관 속에서 성숙해서 행복 속에서 사라진다. 예, 이러한 투자 격언을 남겼습니다. 즉, 시장에 비관론과 회의감이 가득하다 보면은, 예, 시장은 어이구, 뭐, 어이, 그런가? 긴가민가? 하면서 꿈틀꿈틀꿈틀, 예, 골디락스를 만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요, 저는 요즘 금융시장이나 경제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시는, 예, 좋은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예, 셀럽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셀럽분들이 뭐 유튜브나 경제 채널에서 이야기를 하실 때 이거 쭉 보거든요, 저도. 보다 보면은 참, 방대한 자료를 들고 와 주셔서 뭐 공부에 많은 도움이 되긴 해요. 그런데 증시가 조금만 흔들리잖아요. 그러면 썸네일이 일단 뭔가 뭐 전쟁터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증시 대폭락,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그러면서 어디선가 최악의 시나리오를 가져와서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볼 땐 어때요? 공포심에 빠지게 되죠. 비관론과 회의감이 가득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시장에 비관론과 회의감을 적절한 시점에 셀럽들이 역설적으로 만들어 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의 금융시장이 뭐 미래에 가서 최종적으로 확정이 되겠습니다만 골디락스 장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은 아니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결론은요, 요즘 주식시장이 가끔씩 한 번씩 꿀렁꿀렁 하잖아요. 예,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 한번 경제 채널이나 증시 관련한 유튜브들 쭉 보세요. 그러면 예, 생각보다 매우 강렬한 어떤 회의감, 비관론, 공포 심리를 쏟아내는, 만들게 하는 그러한 영상들을 자주 접하게 되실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개인 채널뿐만 아니고 유명한 경제 채널에서 똑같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것을 보시면서 같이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 골디락스가 어떤 메커니즘에서 만들어지는지 제가 이야기 드렸죠. 요 페이지에서 이야기 드렸는데, 예, 다시 한번, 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장세 그럼 결론보다 너무 뭐 흥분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공포심리는 갖지 마시자. 그렇게 정리를 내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